혹시 지금 전월세 계약 만료를 앞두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오늘 이야기 정말 중요합니다. 집주인이든 세입자든 양쪽의 권리를 결정짓는 임대차 계약 갱신 요구권이라는 게 있거든요. 이게 좀 복잡하게 들릴 수 있는데 제가 오늘 아주 쉽고 명확하게 정리해 드릴게요.
자, 계약 기간이 거의 다 끝나가는데 집주인이 갑자기 나가달라고 합니다. 이런 상황 과연 법적으로 괜찮은 걸까요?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오늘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입니다. 먼저 세입자가 가진 기본적인 권리가 뭔지 알아보고 반대로 집주인이 갱신을 거절할 수 있는 9가지 법적 사유를 짚어볼 거예요. 특히 분쟁이 가장 잦은 실거주 문제, 그리고 만약 이게 거짓말이면 어떤 대가를 치르는지, 마지막으로 집주인이 박혔을 때 생기는 변수까지 한번 쭉 살펴보겠습니다.
네, 그럼 첫 번째 순서입니다. 이 모든 논의의 시작점이죠. 세입자는 과연 어떤 권리를 갖고 있을까요?
바로 계약갱신 요구권입니다. 이게 뭐냐면요. 세입자가 살던 집에서 2년 더 살게 해달라고 집주인에게 법적으로 요구할 수 있는 권리예요. 세입자들이 좀 더 안정적으로 살 수 있게 하려고 만들어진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.
이걸 좀 더 쉽게 표현하자면요. 세입자가 딱 한 번 쓸 수 있는 슈퍼파워 같은 거예요. 그만큼 세입자에겐 아주 강력하고 또 중요한 권리라는 뜻이겠죠.
하지만 이 슈퍼파워가 완능은 아닙니다. 그럼 이제 반대로 집주인 입장에서 한번 볼까요? 세입자의 갱신 요구를 합법적으로 거절할 수 있는 예외적인 상황들이 있습니다.
법에서는요, 집주인이 미안하지만 갱신은 안 되겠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예외적인 경우를 딱 9가지로 정해놨습니다. 어떤 것들인지 한번 보시죠.
자, 첫 5가지를 보면 공통점이 좀 보여요. 대부분 세입자가 무언가를 잘못했거나 아니면 양쪽이 서로 합의한 경우입니다. 예를 들어 월세를 2달치나 밀렸다거나 몰래 다른 사람한테 세를 주는 전대를 했다거나 하는 것들이죠. 그리고 나머지 사유들은 집 자체의 문제거나 집주인의 개인적인 계획과 관련이 깊습니다. 집이 너무 낡아서 사람이 살 수 없게 됐거나 재건축에 들어가는 경우 같은 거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8번, 바로 집주인이나 그 직계 가족이 직접 들어와 살겠다고 하는 경우입니다.
네, 바로 이 실거주 사유. 이게 실제 현장에서 가장 많이 쓰이고 또 이것 때문에 다툼도 가장 많이 일어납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.
그럼 법에서 말하는 직계 가족은 도대체 어디까지일까요? 집주인 본인은 당연히 포함되고요. 부모님이나 할아버지 할머니 같은 직계 존속, 그리고 자녀나 손주 같은 직계 비속까지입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건 형제 자매는 포함이 안 된다는 점이에요. 이건 꼭 기억해두세요.
그리고 정말 정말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. 바로 기간인데요. 집주인은 계약 만료 6개월 전부터 2개월 전까지 이 기간 안에 내가 들어와 살 겁니다 라고 세입자에게 알려야 해요. 만약 이 기간을 놓치면 실거주를 하더라도 갱신 거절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.
만약에 말이죠. 집주인이 직접 살겠다면서 세입자를 내보내놓고 그 약속을 안 지키면 어떻게 될까요? 이제 그 거짓말의 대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핵심은 이겁니다. 집주인이 실거주를 이유로 갱신을 거절해놓고 2년도 안 돼서 다른 사람한테 세를 줬다? 그러면 원래 살던 세입자에게 손해배상을 해줘야 합니다. 법으로 아주 명확하게 정해져 있어요. 그럼 손해배상액은 어떻게 계산할까요? 법에서는 딱 세 가지 기준을 제시하는데요. 이 중에서 가장 큰 금액으로 배상해야 합니다. 첫째는 기존 월세의 석 달치, 둘째는 새 세입자한테 월세를 더 받았다면 그 차액의 2년치, 마지막 셋째는 세입자가 이사하면서 실제로 쓴 돈, 뭐 이사비나 복비 같은 거요. 이 세 가지를 다 계산해보고 가장 큰 금액을 줘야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집주인 입장에선 정말 신중해야 하는 부분입니다.
그런데 여기에도 예외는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갑자기 해외로 발령이 나서 도저히 들어와 살 수 없게 되는 것처럼 정말 어쩔 수 없는 정당한 사유가 생기면요. 집주인은 손해배상 책임을 피할 수 있습니다.
자, 이제 마지막 순서입니다. 어쩌면 가장 흥미롭고 또 놀라운 부분일 수 있는데요. 최근에 나온 대법원 판결 하나가 이 모든 상황의 판을 완전히 뒤집어 놨거든요.
이 문제의 핵심은 바로 타이밍입니다. 한번 상상해 보세요. 세입자가 기존 집주인한테 저 2년 더 살게요 라고 갱신 요구를 했습니다. 그런데 그 후에 집이 팔린 거예요. 그리고 새로 집을 산 주인이 제가 직접 살 거니까 나가주세요 라고 합니다. 과연 이게 가능할까요?
대법원의 결론은 뭐였을까요? 아주 명확했습니다. 네, 새로운 집주인도 갱신을 거절할 수 있다는 겁니다. 단 조건이 있죠. 바로 법에서 정한 그 기간, 그러니까 계약 끝나기 6개월 전부터 2개월 전, 이 사이에만 통보하면 된다는 거예요. 한마디로 집주인이 바뀌어도 실거주를 이유로 거절할 수 있는 권리는 그대로 이어진다. 이게 핵심입니다.
결국 정리해보면 계약갱신 요구권은 세입자의 주거 안정을 위한 아주 강력한 권리인 건 맞습니다. 하지만 동시에 집주인의 권리와의 균형을 맞추기 위한 여러 예외 조항들도 존재하죠. 이 복잡한 규칙들 속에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. 결국 세입자와 집주인 양쪽 모두가 이런 규칙들을 정확히 알고 서로 투명하게 소통하는 것. 그것이야말로 돈도 시간도 많이 드는 법적 분쟁을 막는 가장 확실하고 현명한 방법이 아닐까요?